친구들, 이번 주 말씀은 전도사님 손유희 따라 우리 말씀 한번 외워볼게요. 전도사님이 하면 우리 친구들이 따라하는 거예요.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. 사도행전 3장 22절 말씀. 아멘. 우리 천천히 한번 쭉 따라해 볼게요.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. 사도행전 3장 22절 말씀. 아멘. 우리 친구들 조금 더 빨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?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. 사도행전 3장 22절 말씀. 아멘.